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나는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나? 살다 보면 뜻대로 안 되는 일투성이죠. 그럴 땐 슬그머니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부모 탓이야. 환경이 안 좋아서 그랬지. 운이 없었어. 그런데 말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 인생의 핸들은 오직 당신 손에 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북카페입니다. 오늘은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책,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를 준비했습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춰서서 생각하게 됩니다. 이 삶 진짜 내가 선택한 걸까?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 이 책의 저자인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세계 최고의 자기계발 전문가이며 글로벌 경영자들을 대상으로 강연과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그는 고등학교 중퇴 후 뒤늦게 공부를 시작해 엠비에이와 박사 학위까지 쌓아올린 실천형 전문가입니다. 누구나 그렇듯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이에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성공을 통한 행복이 곧 삶에 대한 책임이라고 말합니다. 그 책임을 발휘하는 방법은 발전, 특히 타의가 아닌 자신의 의지를 따른 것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비범한 재능을 타고나기도 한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평균적인 재능과 능력을 지닌 채 태어난다. 그럼에도 큰 성공을 거둔 이들은 대부분 특정한 분야에서 타고난 것들을 매우 높은 수준까지 발전시켰다. 결국 뛰어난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려면 잠재력을 연마하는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 누구도 정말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선택한 일이고 내가 만든 결과야. 이 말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책임을 외면하면 늘 누굴 탓하게 되죠. 하지만 책임을 내가 지기 시작하면 내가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삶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순간 인생은 다시 시작된다. 그러니까요, 우리 인생의 사장님은 결국 나인 겁니다. 남이 어떻게 하든 나는 나의 방향을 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점은 주지하는 바이다. 그러나 긍정적인 태도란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가? 이에 나는 태도를 역경과 어려움에 대처하는 방식이라고 정의하고자 한다. 자신의 실제 태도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일이 잘못되었을 때 자신의 반응을 살피는 것뿐이다. 사람은 참 희한해요. 어디론가 가야 한다는 건 알면서도 정작 어디로 갈지는 안 정해놓고 삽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명확한 목표가 없는 삶은 목적지 없는 배와 같다. 그는 목표를 세우는 법을 이렇게 말해요. 목표를 종이에 적는다. 기한을 정한다. 장애물과 필요한 자원을 적는다. 필요한 지식은 무엇인지 생각한다. 도움 줄 사람을 정한다. 계획을 쪼갠다. 즉시 행동한다. 이거요, 그냥 읽을 땐 별거 없어 보여도 한 번이라도 써보면 알게 됩니다. 진짜 내가 뭘 원하는지 그제야 보여요. 조건부 사랑을 받으면서 자란 사람은 타인의 의견, 특히 부모, 배우자, 상사의 의견에 집착하거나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경향이 있다. 강박과 관련된 부정적인 습관 패턴은 특히 목과 어깨의 긴장이나 근육을 찌르는 듯한 통증 등 우리 몸의 등줄기를 따라 나타난다. 목표를 세웠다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생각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 행동하세요. 그는 칠십이 시간의 법칙을 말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칠십이 시간 안에 행동하지 않으면 그 목표는 그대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뭐든 지금 시작하는 게 답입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써보세요. 오늘 꼭 해야 할 일 세 가지. 그중 하나는 지금 당장 실행. 자기 전에 오늘을 점검. 이렇게 매일 쓰고 하고 돌아보는 것. 이게 변화의 첫걸음이에요. 삶의 기본이 되는 긍정적 가치관만큼 부정적인 가치관을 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사랑, 건강, 가족, 진정성 등의 긍정적인 가치는 매우 쉽게 알아볼 수 있지만 부정적인 가치는 그보다 미묘하다는 점에서 정말 위험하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못 돌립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시간을 쓰고 있습니까? 바쁠수록 진짜 중요한 일을 놓치기 쉬워요. 정말 중요한 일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매일 가장 중요한 것부터 먼저 하세요. 아침에 두 시간, 그게 하루를 바꿉니다. 삶은 결국 마음싸움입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인생 전체가 요동쳐요. 그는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감정과 반응을 조절할 줄 안다. 화났을 때 가만히 숨쉬기. 자존감 낮아질 때 나에게 따뜻한 말 건네기. 비교 말고 어제의 나와 나 자신을 비교하기. 이건 어쩌면 명상보다 더 중요한 습관입니다.
열망이란 언제나 개인적이다. 무언가를 원하는 일은 곧 자신에 대한 타인의 기대나 바람이 아닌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야 한다. 그러니 삶의 주요 목적을 정할 때는 완벽하게 이기적이어야 한다. 즉, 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절대적으로 명확해야 한다는 것이다. 자기 인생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요, 자기 마음을 가장 잘 다루는 사람이에요. 이 책이 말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내 인생의 책임은 오직 나에게 있다. 목표는 종이에 써야 진짜가 된다. 행동은 지금 오늘부터 시작하라. 당신의 인생은 누구의 것도 아닌 당신의 것입니다. 누구도 당신을 대신 살아주지 않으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답게 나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자제력을 가장 간단하게 표현하면 디저트를 먹기 전 저녁 식사를 하는 능력과도 같다. 우리의 삶 또한 저녁 식사와 디저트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나뉜다. 우리의 주변에는 매일 관심을 끌기 위해 아우성치는 수천 가지 목소리가 에워싸고 있다. 그 목소리는 대부분 저녁 식사 전부터 또는 식사를 건너뛰고 디저트를 먹으라고 권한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쭤볼게요. 당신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실천하시겠습니까?